하나 좋죠.
반지하는 상관없어요.
아, 여기도 상가를.
네네네, 그때 문제가
음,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천만 원 이상을 버시는 거기도 하고.
아니, 너무 금액만 강조하지 마세요.
제가 못 따라갔어요, 처음에. 갑자기, 갑자기 물건을 들고 튀어가셨거든요. 자, 우선 나가신 김에 이 적재를 좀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로 엄청 빡빡한 수량이에요. 와, 근데 심지어 오늘 이 수량이 적은 거랍니다. 일 차 수량이. 야. 자, 팀장님, 저 봉을 어떻게 사용하시는 거죠?
아, 봉을 좀 물건이 높게 쌓였을 때 운전을 하다 보면은 이게 뒤로 쓰러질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일 차 때 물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저 정도밖에 안 쌓였는데, 만약에 이제 천장까지 쌓게 되면은 이제 출발을 하거나 브레이크 잡을 때 이게 다 쓰러지면은 그거 정리하면서도 좀 시간을 많이 써야 돼가지고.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어, 저거 정말 꿀템인 것 같아요.
네.
우리 주는 시청자분들도 좀 되신다면 저거 사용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네, 저거 괜찮은 것 같아요. 높게 쌓으시는 분들은 해- 하면 되는데 저기 좀 걸리적거릴 때가 많아가지고 좀 낮아지면 저도 바로 빼버리거든요.
음. 음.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배송지부터 한번 좀 따라가 볼까요?
네네네네. 네.
물건을 바로바로 찾으시네요?
아, 네, 그럼 바로 정리해놨습니다.
와. 아니, <laughs> 잠깐만요. 아파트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 아니, 아파트인데 생각보다 엄청 뛰시네요?
조금씩이라도 시간을 줄여놔야지.
음, 몇 층까지는 좀 계단을 사용하시는 편인가요? 아파트여도?
삼 층인데 뭐 엘리베이터가 좀 꼭대기 올라가 있다 그러면은 계단으로 가고,
저게 꼭대기층에 걸리면 좀 답답하시겠어요?
저층이 많은 날에는 좀 수월한데 뭐 이거 제가 조절, 조정을 할 수 없으니까 네, 체력하고 열심히 해야죠.
음, 그쵸. 어.
열심히 뛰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야. 지금 방금 한번 따라오는데도 벌써 힘이 들었어요. 이게 아, 괜히, 괜히 천만 원이 아니구나. 어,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와, 사진도 뭔가 좀 남다르게 빨리 찍으시는 것 같아요. 야, 진짜 빨라요. 벌써 지금 어디로 갔어? 문 열리는 소리 막 나고요, 지금. 자. 아니, 물건이 진짜 바로바로 나오네요. 이게 라인별로 정, 요, <laughs>
말을 하잖아. 어?
아니, 아파트 원래 이렇게 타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파트를 이렇게 타요?
보통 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어떻게 최진영이 배송할 때 어떻게 하세요?
아니, 저는 그래도 이거보다는 좀 뭐랄까, 약간 빠른 걸음 느낌의 좀 뜀인데.
네.
와, 어, 되게 물건도 되게 스무스하게 두시네요.
아, 이렇게 던지지는, 던지시면 절대 안 되고, 딱 문을 열었을 때 고객님들이 바로 이제 물건이 보이게끔 놓는 게 좀 정석이고.
음. 음. 아, 문이 열리는 쪽에다 놓는 게.
네, 문 뒤에다 두면은 이제 고객님들이 굳이 이제 문 밖으로 나오셔서 이렇게 확인도 안 되고 이렇게 굳이 이게 하셔야 되는데, 앞에다 놓으면 또 받으시는 분들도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아니, 뭐 육상 보셨나요? 아. 자, 와, 물건이 바로바로 준비가 되니까. 자, <laughs> 여러분, 지금 천만 원 버시는 분의 배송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거. 어. 아, 저 방금 일 층 거 찍으신 거예요?
네네, 엘리베이터 문 열리는 시간에 그냥 빨리 찍어놓고.
아, 저희 집에 가려고요. <laughs> 아니, 지금 두동했는데 이거 오늘 하루 종일 해야 될 생각하니까 이거 나중에 구급차는 불러주시나요?
아, 시간이 있으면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좀 배송하시면서 힘든 부분 같은 건 없나요?
힘든 건 없고 모든 일이든 다 힘들다고 생각하면은 다 힘든 법이어가지고, 저는 그냥 이렇게 뛰는 것도 그냥 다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운동도 하고 돈도 벌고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음, 아, 마인드가 좀 항상 긍정이신 것 같아요.
<laughs>
육 팀장님은 좀 위에서부터 치고 내려오시는 스타일인가요?
아니, 올라가면서 치는데 한 집이 이 층이어가지고 내려왔다가 이 층 거 주고 계단으로 내려가요.
네. 음.
굳이 다시 타서 일 층으로 가면은 좀 시간도 걸리고 해가지고.
아, 그것도 좀 꿀팁이네요.
네네네.
와, 자. 야, 기본, 기본 계단은 두 칸씩 타시네요. 이야. 오, 이렇게 많은데 구름 안 쓰세요?
아, 구루마 쓰면은 시간이 걸려가지고.
어. 와.
들고 갈 수 있으면은 들고 가고, 근데 음료수가 있으면은 웬만하면은 구루마를 쓰는 편이에요.
어. 자, 이 층 또 배송하셨으니까 자, 뛰어봅시다. <laughs> 예상했어, 예상했어. 어? 이건 무슨 구루마죠?
아, 이거 핸드카트예요.
핸드카트.
네.
아, 아, 이건 L자 카트랑은 좀 다른 카트네요.
네.
음.
조금 많이, 많이 있을 때는 엘카트 쓰고, 이런 걸로 커버가 될 때는 이게 더 빨라요.
네. 아, 아, 음료수가 엄청 많네요.
어, 이거 좋네요. 저도 이거 핸드카트 하나 어, 장만해야 되겠는데. 근데 생긴 거랑 다르게 엄청 다소곳하게 놓으시네요.
생긴 게 어떻게 생겼다는 거예요, 도대체?
웃겨? 야생마처럼 좀 뛰어다니시는데 놓는 건 엄청 다소곳해요.
저 뛰는 걸 좋아합니다.
아, 장난 아니네 진짜.
저 제가 운동을 했었어가지고.
어, 어, 운동하셨어요?
네네네. 저 축구했었습니다.
아, 축구.
네네네.
축구 유망주.
아, 유망주는 아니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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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끝까지 달려라 하니.
모든 일이든 다 힘들다고 생각하면은 다 힘든 법이어가지고 저는 그냥 이렇게 뛰는 것도 그냥 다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운동도 하고 돈도 벌고.
아, 음.
보려면 달릴 거야.
와, 말이다 말. 잠깐, 진짜 말이다 말. 와. 어, 시동이 걸렸어, 걸렸어. 팀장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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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 나 태워가야지.
빨리 빨리 타, 빨리 타세요, 빨리.
아니.
아니 와 빨리 와, 시간 없어. 왜 이래?
어, 뭐야, 벌써 단지가 끝난 건가요?
네, 한 단지 끝났습니다.
아니, 단지가 끝나는데, 와, 삼십 분 정도? 삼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일 차 때는 최소 한 단지 삼십 분 안에는 해야 되는데.
와, 그게 말이 되는 건가요? 어, 이건 상가인가요?
네, 상관.
아니, 물건이 찾는 족족 나와요. 와, 너무 신기하다. 우와. 와. 야, 잠깐만. 나 태우고 가야지. 이, 이러다 진짜 놓칠 것 같아요. 와. 어, 이렇게 보니까 전혀 쿠팡 배송이 아닌 것 같아요. 물건이 너무 커서 그런지. 어, 어디가, 어디가? 저, 어디가? 와, 이 상가 위치는 다 외우고 있어야겠어요. 와, 또 저 무거운 걸 들고 뛰네요. 와, 진짜 넓은 상가예요, 여러분. 이야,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쉬지 않고 뛰는 육근성 팀장님입니다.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와, 여기 뭐죠? 와. <laughs> 아, 진짜 빠르네요. 어, 다 했어요?
다시 다시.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도 상가인가요?
아, 여기는 오피스텔입니다.
아, 오피스텔?
네.
아까 말씀하신 그곳인가요?
네, 아까 말한 거기.
아, 여기 뭐, 뭐 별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자, 오피스텔 왔는데, 오, 잠깐만.
어, 여러분, 이 호가 보이시나요? 중간에 없는 호가 있나요?
아니요,
아니, <laughs> 잠깐만. 그러면 여기가, 아, 여러분, 오피스텔인데 팔십, 팔십일 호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육십이 호, 육십이 호까지 있습니다.
육십이 호? 저 아까 팔십으로 잘못, 잘못 본 건가요?
아, 잘못 본 거 너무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정신 차려!
초대형 오피스텔이에요. 와. 여기서 그러면 많이 나오면 육십사 개가 나온다고요?
네, 한, 네, 한 매점당 보통.
와, 이거 뛰어다니기가 이런 게 이게 한동 있는 건가요?
네, 여기가 진짜 잘 빠지기도 잘 빠지는데 여름에는 진짜 힘드네요.
와, 잠깐만요. 와. 전력 질주입니다. 전력 질주. 와, 보이지도 않... 제가 처음으로 놓쳤습니다.
물 좀 주겠나?
여러분, 오피스텔 저는 지금 포기 단계입니다. 아, 이, 어떻게 이런 오피스텔이 존재를 할까요? 끝이 보이지 않는 개미굴 같다. 나 놓쳤어. 나 놓쳤어요. 아, 저 오피스텔 만만히 봤네요. 죄송합니다. 사과드립니다. 아, 집에서 무슨 보양식 드시나봐요?
아, 네. 어머니가 해주는 밥이 보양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어머니 보고 계신가요?
보지 않을까 싶은데.
아, 지금 저희가 일 회전을 하고 있는 건가요? 이 회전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 거짓말하지 마요. 어, 버, 벌써 다 실었나요? 이야. 자, 됐다. 어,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저 사람 또 들고 뛴다. 나 엘리베이터 데려가요.
어떻게 시간이 없.
혼자 즐거웠던 거 아니고요?
아, 아니야, 아니야.